아 이게 요번에 새로 나온 지형인가?
뭐야, 이게 타져?
멋있다.
타져.
어 뭐야?
<laughs> 떨어졌어.
오, 타지네. 오.
야하.
타디스 프로젝트.
이것도 타이머백이다.
타디스 프로젝트.
어? 야 영화 그것도 있는데?
디-
아, 진짜요?
독극물 피하기처럼 점점점 용암이 올라오는 그것도 있어 스테이지가.
이거는 뭐야? 이거 뭐야?
아 씨발.
뭐야? 어이씨, 뭐야 이거?
여기 떨어지면 다시 해야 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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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자이나 따라와 따라와. 저거 다 이면.
아, 이거 길이구나. 나 딴 데로 가고 있었네.
어, 장자이 벌써 거기야?
아 나 저거 다 왔는데 문 닫혔어. 한번 떨어져가지고.
아, 미안해.
안 돼.
고양아, 내가 잘못했어. 용서해줘.
종종 무구스한테 따라잡혔네.
아 저거 다시 가면 돼.
아 씨발.
나 이거 날개 어떻게 쓰는지 모르는데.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두 번.
스페이스바 광클하면 혼자 가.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버튼 누르면은 고양이 수레가 출발하는데 그거보다 더 빨리 가면 되는 거 같아.
야 37단계는 무조건 한 명이서 해야 된다. 야, 두 명이서 하면 큰일 날.
나 안 돼, 안 눌러줘.
정재영이 하고 있어서 그럴걸?
아.
있지?
야, 타리 기다려. 너 저기 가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떨어져? 이렇게?
어, 바로 되던데.
장장이 스킨 뭐냐 너?
어, 폰허브.
어, 지렁이 또 있다.
뒤에도
그리고 등에는
아 고양이 끝 고양이 끝 고양이 끝. 아이씨.
허.
뛰어.
뭐야, 들이댔어.
미친, 저기서 어떻게. 아, 오케이, 확인.
어,
아, 네.
이야. 으아.
아, 드디어 왔네.
아, 떨어졌어.
뭐야, 여기! 야, 여기 뭐야?
아, 함정 뭐야, 씨.
28단계 왔다. 야 이돈 다시 따라잡았다.
아이, 아이. 안돼, 고양이 소리가.
아이고. 으, 아이.
뭐야?
으, 아이.
이게 아니야?
어. 으아. 자,
야 이돈 여기 아니야?
또 어디야? 길이 어디야? This is the way.
조금 쉬운데?
맞는 거 같은데. 여기 맞지? 점프하는 거 맞지?
어, 안돼. 야! 기다려, 고양이 개새끼야.
기다려, 기다려, 고양이 소리.
존냥이 새끼야, 기다리라고, 씨발년아. 야!
아!
너네 고양이.
어, 다시, 다시, 다시. 리플레이, 리플레이.
야,
고양이가 저렇게 어려운 구간이야.
<laughs>
어디냐 이거 길이 나무가? 아 여기. 와 겁나게 더 타고 싶다.
아.
존나 재밌네.
오 이거 두 번째 지렁이 개꿀잼이다.
야, 두 번째 지렁이는 진짜 렉 때문에 와 씨발 고생했어.
두 번째 지렁이라고?
개재밌네.
으아! 으아!
난 지렁이는 좀 안 나왔으면 좋겠다. 야, 렉이 너무 심해.
어, 또 떨어졌어 미친. 따!
천천히 천천히.
잠냥아 짭게 언제 와? 어머머.
떨어졌어요. 지옥 지옥.
여기서 막혔어.
처음 다시 해야 되죠.
파이팅.
아, 이거 떨어져. 첫 다시 해야 돼.
어? 나
뭐야, 살았나? 반피로.
자이나 형이 하는 거 봐.
아.
떨어져라. 떨어져라.
너 뭐라고? <laughs> 통과요.
아.
두 번만에 성공.
어, 씨.
짜스.
어디야?
짜스. 자이나 빨리 와. 뭐 하는 거야?
아, 저는 별거 없지.
그치.
오케이 29단계
딱 기다려라.
보여주자.
길이.
아야.
29단계 길이.
내 꽃에서 기다릴게. 깨면서. 꽃은 쉽다.
아 미친 씨발.
형도 떨어졌어요?
아야.
어?
아, 와 여기서 떨어져.
어?
어, 이거 파란색 지렁이 나도래 걸린다 이거.
맞지?
아 씨발 또 떨어질 뻔했네.
따! 따! 어디야?
오 뭐야? 오.
어 씨발.
30.
아, 이 사람 회로도 잘 만들겠다.
존나 빨리 가네. 기다려. 존나 빨리 달리고 있는데 난 너무 빨라.
아, 잡혀 개새끼야.
역주행을 해볼까 한번 잠냥이 만나러?
이게 역주행이 되나?
아니 안 될걸?
되는데?
된다고?
와 dropper 에버야.
반대쪽으로 왔어. 반대로 돌아왔어. 어, 어? 짝규야 너 거기서 떨어지면 어떡해?
오바야 진짜.
인간은 학습한다. 인간은 학습한다. 인간은 씨발 학습 능력이 없나봐 나는 씨발.
<laughs> 왜 그러냐?
아, 갑자기 왜 그래?
안돼. 으아. 아, 안돼.
31단계 왔고. 야 근데 그 저거 애벌레만 건너뛰면 좀 나머지 쉬운 거 같다.
나 애벌레에서 지금 몇 분을 버틴 거야 진짜.
아야 여기 한 번 렉 보이면 와씨 어려운데?
겁나게 어떻게 피더라?
스페이스 바꾼다.
자,
뭐야.
떨어질.
침착해. 침착해.
이거 2단계.
침착해.
근데 우리 이제 2층인 거야?
침착해.
몰라.
어, 이제
나 이거 층이 언제 올라가는지도 모르겠다 이제.
계단으로. 어머.
침착해.
참냥아 다시.
침착해.
이제 2층인데?
침착해.
나 여기 31단계거든.
침착해.
여기서 어떻게 해?
침착해. 침착해.
응?
여기로 올라가야 돼?
침착해.
아니 이거 계단 맞아 여기.
침착해.
계단이야?
침착해.
어 계단 쪽으로. 어? 나 왜 떨어졌나?
이거 슬라임으로 계단 가야 돼?
돌아왔다 씨발.
아?
슬라임으로 계단 가야 돼?
아니?
와 여기 다이아 많다.
그냥 여기서 들어가면 되는데 여기로. 어머.
난 한 명씩 제끼는 거야.
씨발.
한 명씩 제끼면 돼. 한 명씩.
아 씨발.
됐다.
왜
깼다.
어머.
헤, 별거 아니군.
그냥 제끼기에는 좀 많이 떨어져 있다 생각 안 함?
안 와, 안 와, 안 와.
<laughs>
어차피 이건 날 산다며.
응.
어, 그럼 가능하지.
이게 어디지?
승재형 컴이 먼저 터질까? 우리가 먼저 터질까? 궁금하네.
내 컴이 먼저 터질 것 같은.
승경 컴 우리가 터치면 돼.
저 새끼 어떻게 갔냐?
이렇게.
어디로 가야 돼?
여기 끝에서 와. 그렇지.
야, 이거 따라나왔다.
여기요.
따라왔다.
길 좀 알려주세요.
여기서 이제 슬라임 통 튀어서 오고.
주스 어딘데?
여기
올라오고.
거기로 거기로. 어 거기 아까 방금 봤던데.
여기?
저기
어 방금 봤던데. 어 거기 거기.
아 여기.
벌써 됐어.
뭐야?
근데 지금 이거 녹화하고 있는데 이거 올려도 되나 허락 없이?
그렇지.
안 되겠지?
안 될 것 같아.
뭐라고? 오늘 안에 못 끝내겠다고?
아니.
이거 마음대로 퍼가라고 돼 있던데?
이거 녹화하고 있는데 이거 유튜브에 올려도 되나?
슬라임 올라가서 가문비.
정말 그 출처만 적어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승정이 출처 좀 알려줘 이따가.
어.
아 존나.
승재형 혹시 내 화면 볼 수 있어?
잠깐만. 지금 용암이 차오르고 있어서.
그거 머리.
됐다.
이씨.
왜 이게 씨발? 여기 뭐 하는데요?
어, 이게 나온 지형이야?
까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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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에에에.
다인 언제 와?
어 짱마 이제 아 짱마란다. 기준아 뭐가 문제야?
여기 아 뭐고 저거 뭐야? 어디로 가 이거?
자 기준이를 보자.
지금
기준아 그 땅 밑에 어 그거 어 그거야 그거. 어 그거 밟아야 돼.
가?
그 슬라임이야 슬라임.
지금 초스피드 진행 중.
어, 그러네. 오 짜스.
제발 마시.
Thank you.
네, 왔어요.
내 발
물로 떨어져 물로.
아 얘가 아니구나.
물로 떨어져.
야 유난히는 마크 없냐?
없냐? 여기 아, 요즘 누가
나 없는데?
아, 느낌 없네, 이 게임을.
막 없어.
느낌 없네 이거.
아, 느낌 뒤지게 이러니까 네가 여친이 없는 거야.
야, 이돈 여기 길 어디냐?
개 받는 것 봐, 개 같은 거.
이러니까 네가 여친이 없는 거라고.
뭐냐?
이거랑 뭔 상관이야, 개새끼야.
아 있어.
저긴가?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여기구나. 야, 이돈 바로 깼어. 안녕.
내 내 생각엔 아마 저거 물을 타고 가는 느낌이야.
또 애벌레야. 우와.
형 그 애벌레는 재밌어. 안 어려워.
근데 그 애벌레에서 렉 걸리면은 좀 짜증나더라.
여기 어디 내려가야 돼?
화면이 깨져 보여.
어디로 가야 돼 이거? 뭐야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야, 개 같은 거.
뭐야 이거 어디 있어 애벌레?
어디로 가야 되지 이거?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잠룡형은 아직 애벌레 안 만난 건가?
어.
여기서 뭐 갈 수 있는 데가 있나?
애벌레 어디로 나오냐 이거? 안 나오는데?
잠룡형은 머리 좋아서 애벌레 빨리 깨겠다.
이거 애벌레 안 나오는데? 어딨냐?
씨발, 아.
그냥 모르겠으면 화공을 켜.
아 뭐야 지나간 거야? 그래.
깼다 씨발.
저기요, 저 help요.
Help!
어디 보자. 구스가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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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help.
이거 물이야?
구스가 그거 물이야.
아, 저거 진짜 못하는데.
건날개다.
마인드는 갖다 버려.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
Help요.
여강 help라고?
오 강의.
응, 건날개 족밥.
여강이 이건가? 인기 뭔가? 여강 뭐가 너는 help인데?
몰라요.
개 미친 새끼.
Help요.
뻥치지 마. 네가 help일 리가 없어.
<laughs> 어이가 없네. Help요.
네가 help일 리가 없다고 저희가.
아 지랑이 존나 현타 오네. 아.
푸. 나이스. 앞으로.
하야. 에라이.
아 씨발.
선물 받은 거야.
점프.
그건 29,500원짜리야. 안돼.
Help.
안녕 안녕. 다시 돌아왔어 나. 여기서 나 여기서
여강 뭐라고?
Real Help.
아이 너 진짜 뻥이잖아. 뭐 왜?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
그 나무 들어가 여강.
응.
어 나무 그 안에 그 길 따라갈 수 있어. 열심히 올라가고 타고 하다 보면 뭐 나와 아래로.
아우, 손가락 아파.
아니 그 거기로 말고 거기로 말고. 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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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로.
아 이거 못 갔어.
어 거기 거기. 어.
개 씨발.
여기라고?
어.
나 여기로 갔다 떨어졌는데 방금?
여기로 가서 방금 그 슬라임 어.
어, 여기구나.
허리 오 프리덤.
문을 열어주세요.
야, 여기 어떻게 가?
아, 여기 있구나.
이야.
아, 이거 파란색이 원래 존나 어렵네.
쉣, 뭐야?
아이.
지하세계가 있었다고?
하야 뚱땅.
와, 버섯을 이런 식으로 활용하는 새끼는 처음 본다. 와.
그래도 콩콩이가 별로 없는데?
맞아.
콩콩이? 콩콩이 소환?
씨발 왜 안 돼 이거 갑자기.
너가 못하는 거야.
거의 맞는 말인 것 같아. 씨팔.
예인.
아, 개웃기네.
그냥 계속 계속 빠꾸하고 있어.
아니 이거 어디로 가? 아니, 모르겠네.
정정 모르면 라이브 키면 알려드림.
승정 도움.
너는 뻥치지 마. 씨.
나 뻥 아니면 어떡할래?
니가 help 리가.
아니면은 형.
너 지금 help를 하기에 너무 잘 달리고 있잖아, 개새끼야.
아,
어떤 놈이 help인데 그렇게 잘 달리고.
아, 다 왔는데 아씨.
뭐야.
점령 왔어?
아니.
그럼? 뭐야, 저 이름표는 아니구나.
아.
오 씨발.
피용.
내가 오히려 내가 help 받아야 되는데.
아, 렉 걸려.
아.
아, 김윤환도 이거 같이 했으면 좋겠다. 윤환아 이거 같이 하자.
재밌는데.
너무 재밌다.
맞아, 유나나 같이 할래?
넌 뭔데?
뭐?
진짜 맵 못같이 만들어놨네 여기.
와.
와, 깼다 파란 지렁이. 와. 아,
이거 어떻게 가 이거?
맵 진짜 존나 잘 만들었네 정말. 어우.
뭐야 근데 이거 한 칸 한 칸 락 이거 내 되는 거겠지?
아 씨발 진짜야?
아, 길이 어디야?
와,
승재형 help.
와.
맵 만드는 거 상 같은 거 주는 거 있으면 이 사람이 받아야 된다.
아, 기준아 뭐가 문제야?
이 눈지형.
거기 그 슬라임
아, 여기 슬라임 뭐야? 있었네? 못 봤어.
그 한 번 더 맵을 살펴보고 help를 불러.
오케이.
Help요.
너는 help 하지 마.
어, 깼다. 오, 드디어 여기 왔어.
여강 help는 안 받아.
사람 차별하네.
그니까.
그니까.
여강은 혼자서 좀, 아 그럼 나 기준이도 안 도와줘. 사람 차별.
아, 미안해. 내 잘못했다. 강의는 필요 없긴 해.
점령 왔냐? 그 위에 버튼.
기준아 뭐?
개새벽 개질이네.
기준아 뭐?
아, 목 아파.
아니야, 강의는 잘하잖아.
새끼손가락 너무 아프다.
잘해서 많이 필요 없겠다라고 생각을 했어.
빡종할 것 같아.
오우 쉣.
벌써? 아니야.
나 키보드 점점 키가 안 먹는 느낌이야 뭔가.
아, 근데
이거 키보드에 물이 차는 것 같아. 손에 땀 나니까.
여러분들 깰 수 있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어 씨발.
파이팅.
유준아, 초스피드 진행 중. 초스피드 진행 중.
오케이, 근데 나보다 느려.
야, 누가 지렁이 광클하냐?
미안하다.
진짜 뒤진다.
뭐야. 규준아, 나도 33일 한다.
야, 지렁이 광클하지 말라고 경고했다.
아, 그러네, 뭐야. 언제 이렇게 봤어?
내가 말했지, 초스피드 진행한다고.
진행 중, 진행 중. 근데 뭐 어때? 난 넘어갔는데.
나도 곧 넘어갈
장자인 장자인 나 따라잡음 인정.
아, 여기 진행이 뭐야? 진행했어.
뭔 인정드립이야. 여기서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될까?
따라잡을 수 있어. 정말.
저기로 내가 왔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될 것만 같은 느낌적인 느낌. 아닌가? 여기서 이쪽으로. 오케이.
어? 여기 이 길이 아닌가?
이쪽, 이쪽 딱 올라가. 짜잔.
그렇지.
그리고 여기서 딱.
아이 씨발.
그리고 여기서 딱.
이어지는 거구나.
야, 나도 렉 없는 쾌적한 환경에서 하고 싶은데.
여기서 딱. 딱.
어림도 없지.
저런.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다 이게. 호잇.
다음번엔 내가 서버를 안 열어야겠다.
안 해.
그건 안 되지.
저 새끼
어? 전민규 런쳤어.
안돼 민규야.
민규야 아니야 그거.
민규야 다시 들어와.
민규야 멘탈 꽉 잡아라잉.
아, 나 왜 이렇게 약해?
아, 나 자야 돼. 내일 어디 가야 돼서.
저러니까 롤도 못하지. 아.
뭐야 이 애벌레는.
그 애벌레 재밌어.
저 이제 자러 갈게요.
첫 번째 애벌레
아, 나도 안 해.
어, <laughs> 야, 한 명 더 탈출했다. <laughs>
수고해라 민규야.
나 애벌레 30대 했어.
어?
누가 했어?
어떻게 그냥 이거 따라가면 되는 거야?
응.
야,
왜 애벌레 이렇게 많이 했어?
첫 번째 애벌레 바꿀 수 있어.
저 이제 갈게요.
나는 이런
안녕히 계세요.
바이.
아, 못 잡겠지. <laughs>
그리고 딴딴.
아 저런 거야?
뭐야, 근데 여강 어디 감?
아니 오늘 씨발 레프트 하기로 했는데 이거 레프트 못 하겠다. 아 오늘 이거 진짜 무섭겠다.
아니, 길이.
여강도 자러 감?
길이 씨.
나 하고 있는데?
유나 아니.
아 이거
아 미친 애벌레 또 있네?
아씨.
뭐야, 왜 또 카운트?
두 번째 애벌레는 쉬워.
아 그래?
어떻게 가야 돼 너 애벌레?
첫 번째는 어려운데.
오.
아니 왜 또 카운트야 이거?
난 두 번째 어려웠는데?
응?
으아.
아 뭔데?
으아.
아, 밥을 앞으로 이렇게.
아니 왜 또 카운트야 뭔데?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고.
형 그 카운터 밑에서 용암 올라오는 거임.
아우 개 같은 거.
아니, 길이 help.
야, help. 아, 마이크 켜져.
여기 도움 필요한 사람들이 많네.
예, 무슨 일이세요?
아, 나 죽어.
오케이.
나가 죽어 그냥 씨발.
어 뭐야? 야, 이거
뒤로 가세요. 뒤로 뒤로. 아까 돌아오신 게 예, 예. 아니 뒤로 뒤 뒤 뒤 뒤 뒤 뒤.
야 규준아 이거 왜 이러냐 이거?
뒤.
이거 누르고 바로 가야 되는 거냐 혹시?
아니 그렇지. 글로. 그렇지.
어.
앞으로 가, 앞으로 가.
바로 바로 이어져야 돼.
그렇지, 그렇지. 어 거기 거기.
눌러줘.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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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내가 네 그쪽으로 한 명 보냈어.
옆에 옆에. 왼쪽 왼쪽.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여기 슬라임 슬라임.
이제 다시 나가겠지.
아하.
개 힘들어 여기.
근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두 번째 저기 파트는.
그니까 나 씨발 짜증나.
하야.
난 두 번째 그게 더 힘들었어.
아.
하야.
나도.
하야 하야. 야.
나 첫 번째에서 30째 했는데.
아직은 성공하지 못했지만. 첫 번째?
어, 첫 번째가 개쉬웠고.
아 몰라 나 몰라 다 찢어 죽이고 싶어.
그닥 어렵진 않았어. <laughs>
야, 나도 지금 47단계에서 다 찢어 죽이고 싶다. 야.
저기서
어떡하지?
아.
쭉 가가지고.
승정 좀만 기다려.
여기가 아니었어!
같이 하자.
<laughs>
승정 그럼 좀만 기다려. 같이 하자.
와 저것도 존내 기네.
너가 앞에 가고 있어. 이거 금방 와. 그 쉽거든 그 앞은.
일단 여기로 뛰어서
내가 봤을 때 여기서 뛰는 거거든 여기?
여기서 저쪽으로 뛰고 저쪽으로 뛰고.
안 보여.
쉣.
<laughs> 씨발. 한 개 더 보내줄게.
아, 뭐야, 콩콩이었어?
오케이.
한 개 보내줄게.
아, 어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깨고 만다 이거.
깨고 만다.
근데 이거 지금 나가면 처음 다시 하는 거 아니야 이거? 나중에 다시 하려는 사람들은?
아니야. 세이브 돼 있지.
아니야, 스코어 날라갔는데?
그러겠지.
스코어 날라갔다고? 아니야, 다행히 나갔으니까 스코어는 사라지지.
보여줘!
다시 들어오면 생겨.
보여줘!
테카이! <laughs> 아이 미친.
와.
<laughs>
뭐 누가 버섯을 이렇게만 와 지린다.
이런 씨.
야, 맞지? 야, 그 버섯 지리지 않냐? 누가 버섯을 그따구로 할 생각을 하냐?
이 새끼 약간 지리는데?
버섯 맛없어.
야, 진짜.
오케이.
아!
존나
지렁이 애벌레 컷.
버섯을 이렇게 쓰노.
왜 버섯을 어떻게 했길래?
아이디어가 뒤지는데 뭐 어려운 게 아닌데. 아이디어
그러니까 저렇게 쓸 생각을 아무도 안 했던 것 같아.
아이디어가 개.
남묘충 새끼들 다 뒤져 씨.
<laughs>
짱마는 뭔데 분노하고 있어.
이런 이망. 우리 두 번째 지렁이.
호이야 하이자 하이자 자 하이야 아다다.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얼마 안 남았다. 나는 여기 어디야 길.
이런 젠장.
에.
아이씨, 정신 드라마.
이런 젠장.
으, 으, 야, 하야, 하야야. 아!
뭐해? 자기 걸 기다려야지.
저기 앞에 가는 애가 좀 괜찮아 보이길래 한번 이용을 해볼까 하고.
아, 렉, 아 스트레스. 렉 개바.
아우 스트레스. 이게 다 지렁이 때문이야.
아, 서버 끄고 혼자 하고 싶다.
아 그러지 마. Don't do it.
승경 help. 승경 help.
아,
진짜 help 승경.
아, 진짜 help 맞아?
어디로 가야 돼?
기다려봐, 나 지금 니거 키고 있어. 아, 요왕 거기 들어가 봐. 어.
쏘리 형 찾은 거 같아.
아, 오케이.
야,
지렁이 레전드. 지렁이 레전드. 지렁이 레전드.
야, 그 지렁이 연타하지 말라 그랬다.
어떻게 가라는 거야, 씨발.
연타 안 했어요.
<laughs>
연타하고 있는 거 맞는 거 같은데?
연타 안 했어. 띄엄띄엄 하고 있어. 그치, 자연아.
맞아. 띄엄띄엄 하고 있어요. 우리를 대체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laughs> 너 여기 있어.
아, 지금 뇌정지 와가지고.
안 그래도 띄엄띄엄 나가던데.
지금 뇌정지 와가지고 지금 계획 중.
아, 뭐야, 낙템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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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 보내줄게.
여기서?
오, 상자는 잠겨 있습니다.
아니야, 이거 지금 보내서 될 문제가 아니에요.
오, 멋있다.
이 지금 내 대가리 안에서 지금 뭔가 뒤죽박죽 아주 제대로 섞여버려가지고 지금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 한번 점프, 여기 한번 점프.
잠깐만, 나 이거 만든 사이트 가서 이거 몇 단계인지 알아보고 올게.
어쩌면 좋은가.
아니,
47단계에서 기다리라니까 혼자 해버렸네.
점프,
혼자 하고 있지. 몇 단계야 이거? 어,
점프,
어,
하다가 점프.
런.
오! 야, 몇 단계인지 안 알려줌이라고 적혀있어. 개멋있어.
와.
와우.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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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아! 아! 아!
아, 고양아. 아파.
야, 너 먼저 가라.
어, 렉.
갈게.
뭐야, 나 방금 서버 렉 뒤졌는데.
아.
떨어질 뻔했네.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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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씨, 아, 뒤져.
어.
와, 뒤졌다. 41단계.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좋은 따라잡기.
이런 개 같은 거.
할 수 있을 것 같아. 할 수 있을 것 같아.
야, 솔직히 근데 대부분은 100단계까지 있지 않을까?
예승아, 콩 먹어, 콩. <laughs>
아.
형아, 종혁이 형아, 엄마가 밥 먹으래. 밥 먹으.
뭐야?
뭐야, 그거.
깼다! 오!
아.
날 버리고 가다니. 이 쓰레기.
기준아, 기다려줄게.
나쁜 놈.
정원이 동생 말투가 귀엽던데.
야,
지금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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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약간 기다렸다가.
고양아, 오지마.
야,
힘내.
Help야.
야, help라고.
예승아, 콩 먹어, 콩.